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특별한 주제로 여러분을 맞이하려 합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트로트 음악계에서 눈에 띄는 7명의 가수들을 조명하려 합니다. 그들은 단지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모습뿐만 아니라 높은 지능 지수 IQ를 가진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가수들의 IQ 점수와 그들의 예술적 재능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뛰어난 가수들 중 누가 가장 높은 IQ를 가지고 있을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7위는 IQ 126위 김중연이다. 가수 김중연은 1992년 7월 22일에 태어난 재능이 넘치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한국예술고등학교 음악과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재능을 연마하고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를 쌓았습니다. 김중연은 특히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대회에서 그는 놀라운 실력을 선보이며 4위를 차지했고, 이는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위에서의 뛰어난 매력을 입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김중연의 음악 여정은 단순한 시작을 넘어서 한국 음악 산업에서 빛나는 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점수는 평균 이상을 훨씬 넘어서는 수치로 김중연의 지적 잠재력과 해결 능력을 나타내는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지능과 함께 그의 창의력과 노력이 어우러져 그가 어떤 분야에서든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1980년 2월 10일에 태어난 에녹은 대한민국 뮤지컬계의 빛나는 별입니다. IQ 127이라는 인상적인 지능지수로 6위에 오른 그는 단순히 지적 능력뿐만 아니라 예술적 재능도 겸비한 인물입니다. 에녹은 노래, 연기, 춤 세 분야에서 모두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며 뮤지컬 배우로서의 자신의 위치를 굳건히 해왔습니다. 대극장에서부터 중소극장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하며 그의 다재다능함과 꾸준한 노력이 뮤지컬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작품이 끊이지 않는 뮤지컬계에서 소들 사이에서도 그는 두드러진 존재감을 드러내며 바쁜 일정 속에서도 쉬는 날보다 일하는 날이 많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에녹의 예술적 열정과 지적 능력은 그를 단순한 뮤지컬 배우를 넘어 대한민국 예술계에 주목할 만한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박지현은 1995년 12월 12일 전라남도 목포시에서 태어났으며 IQ 128로 5위에 랭크된 뛰어난 지적 능력의 소유자입니다. 박지현은 KBS 1위 노래가 좋아 프로그램에서 4연승을 하며 명예졸업을 한 뒤 TV CHOSUNE 미스터트롯 이 새로운 전설의 시작에 참가하여 최종 2위인 선을 수상하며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시원한 보이스, 돋보이는 비주얼, 뛰어난 무대 매너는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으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4위는 IQ 129위 황영웅이다. 1994년 10월 28일에 태어난 황영웅은 IQ 129로 높은 지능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에 주목받는 스타입니다. 그는 MBN의 인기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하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황영웅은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며 그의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황영웅의 음악적 여정은 특별합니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적인 퍼포먼스는 그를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만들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의 활약은 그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후 황영웅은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행사에서 활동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굳건히 다져왔습니다. 황영웅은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겸손한 태도로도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3위는 IQ 132위 영탁이다. 영탁은 1983년 5월 13일에 태어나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인물입니다. IQ 132로 높은 지적 능력을 갖춘 그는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는 존재입니다. 영탁은 2004년 제1회 영남가요제를 시작으로 다양한 상을 수상하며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2020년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제1대 미스터트롯 선으로 선정되며 그의 인기와 실력을 공고히 했습니다. 이후 2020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남자 트로트 가수 부문 대상, 제12회 MTN 방송광고 페스티벌 신인 CF 스타상, 2020 트롯어워즈에서 PD가 뽑은 라이징 스타상 등을 수상하며 그의 예술적 가치와 대중성을 모두 인정받았습니다. 영탁의 음악은 그의 뛰어난 작곡 능력과 감성적인 가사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다재다능함은 제12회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하트랜드상과 베스트 송라이터상을 수상하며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또한 2023년 제32회 서울가요대상에서 트로트상을 수상하며 그의 지속적인 성공을 증명했습니다. 영탁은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높은 지적 능력을 바탕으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넘어 다양한 관객들에게 사랑받으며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그의 위치는 더욱 견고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2위는 IQ 133위 손태진이다. 1988년 10월 20일에 태어난 손태진은 한국 클래식 음악계의 빛나는 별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는 서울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하고 동대학원에서의 생활과 유엔젤보이스 그룹 활동을 병행하며 음악적 실력을 쌓아왔습니다. 손태진의 예술적 여정은 JTBC의 팬텀싱어 시즌 1에 출연하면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포르테 디 콰트로 팀의 멤버로 활약하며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손태진은 클래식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는 다재다능한 음악가입니다. 2022년 12월에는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하여 트로트 분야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선보이며 최종 우승자로 등극했습니다.
그의 다양한 장르의 크로스오버 능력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음악계에서 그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또한 손태진은 5개 국어 구사 능력을 갖추고 있어 완벽한 가수로서의 면모를 갖췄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언어 능력은 음악적 표현력을 풍부하게 하며 다양한 문화권의 청중과 소통할 수 있는 폭넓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손태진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다양한 언어 능력을 바탕으로 한국 음악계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도 주목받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1위는 IQ 135위 이찬원이다. 1996년 11월 1일에 태어난 이찬원은 IQ 135로 뛰어난 지적 능력을 갖춘 인물입니다. 팔방미인이라는 말이 누구에게나 어울릴 수 있지만 특히 이찬원에게는 이 표현이 완벽하게 들어맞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방송 MC, 요리사, 해설가 등 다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재능 많은 인물입니다. 이찬원의 성량은 강력하고 그의 피아노 연주 능력 또한 탁월합니다. 이러한 음악적 다재다능함은 그를 한국 음악계에서 독특한 위치에 서게 합니다. 특히 그의 음정은 거의 완벽할 정도로 정확하며 이러한 음악적 정확성은 그의 일상 대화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찬원의 말투는 음악적 리듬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중저음은 매력적이고 발음도 매우 정확합니다. 이찬원은 자신의 다재다능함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며 그의 음악과 개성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높은 IQ의 소유자가 아니라 그의 지적 능력과 예술적 재능을 활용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전천후 예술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앞으로의 행보는 그가 어떤 새로운 분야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낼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비디오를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시청해주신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진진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